칠백육십 번 문제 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등차 수열에 이제 합 얘기 나온다. 그죠? 어, 합 나오니까 이 차 그거 이제, 이제 써먹을 건데, 예. 어찌됐든 이거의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의 합을 물어봤어요. 아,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합공식은 십 항까지, 그래서 합공식은 이분의 어, 에스엔은 이분의 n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를 쓰시던가, 아니면은 이분의 n 곱하기 초항 더하기 라스트항 요걸 쓰시던가요. 되셨어요? 예. 그 뭐 물론 여기에서는 에스엔에서의 라스트 항이라고 하면은 에이엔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의 합은 물어봤으니까 초항과 열 번째 항을 갖다가 구해서 두 번째 공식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어, A 값, D 값 다 구해가지고, 어, 에스엔 이거 첫 번째 공식 쓰셔도 되고. 근데 여기에서는 첫 번째 공식 쓰는 게 보편적일 거예요. 그지? 뭐 그렇게까지 머리 쓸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러면은 A랑 D를 갖다가 일단 찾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A 더하기 이디가 십일이고요. A 더하기 육디가 얼마다? 십구다. 즉 사디가 얼마다? 팔이다. D는 그래서 얼마고요? 이고요. 그러면 A는 얼마고요? 칠이고요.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그죠? 즉 십 항까지의 합 에스 십이라고 하는 거는 이분의 십 곱하기 이에이니까 십사 더하기 구 곱하기 이 요렇게요. 그래서 구, 이, 십팔, 십팔, 구랑 칠, 십육, 백육십이 답이 되겠다. 자, 합이 이렇답니다. 이 수열의 음, n항이 사십일인, 그러면 n부터 구해주시고, 응? 아, 이거 두 개를 갖다가 연립해야 되네요. 그래서, 어, 십삼 더하기, 그러면 n항이 사십일이라고 했으니까 엔 마이너스 일에 d가 얼마라는 거다? 사십일이다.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n 곱하기 이십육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d가 얼마라는 거다? 이백십육이다. 요렇게 나온 거니까요. 되셨어요? 그러면은 요거 두 개 연립할 건데 얘를 갖다가 십삼 더하기 십삼 요렇게 해주시면은, 즉 요게 사십일이었던 거잖아요. 즉 요게 얼마다? 사십일이다. 즉 이분의 n 곱하기 오십사가 얼마다? 이백십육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어, 이십칠이고요. 그죠? 이거 나누어 떨어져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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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십육, 팔, 칠, 팔, n은 팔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네요. 즉 n은 팔이다. <laughs> 이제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면은 어, 십삼이니까 이십팔이었던 거고 칠로 나누어 주시면은 사가 되게 되는 거니까 이 수열의 공차는 얼마다? 사다가 답이 되겠다. 자, 첫째 항이 백이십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십육인 등차 수열에 대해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 영보다 작아지는, 그죠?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갖다가 구하시오. 즉, 어, 이분의 이분의 n 이백사십 마이너스 십육의 n 마이너스 일, 요게 얼마? 영보다 작아지는, 그죠? 그래서 음, 이를 날려줘도 되지만 n 곱하기 백이십 마이너스 팔 엔 더하기 팔이 영보다 작아지는, 그죠? 즉, 어, 팔 엔 마이너스 백이십팔 n이 영보다 커지는, 되셨어요? 즉 n에 대한 이 차 부등식 나오니까 아예 n은 얼마? 팔분의 백이십팔보다 크거나 또는 n은 영보다 작거나, 이거는 생각할 필요 없고요. 그죠? 그래서 이게 약분 되죠. 팔, 이, 팔, 일은 팔, 팔, 육에 사십팔. 즉 n은 십육보다 커야 된다. n의 자연수 n의 최소값은 얼마다? 십칠이다가 답이 되겠네. 십칠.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